폭이 구십삼 센티미터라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려워. 근데 어렵지 않게 쉽게 할, 공부하는 거 뭘 배우는 거니까 어, 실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대로의 방법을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고, 미미선 있는 데가 내 배표를 이렇게 잡으면 돼. 벽지를 항상 내가 미미선 있는 데를 붙이기 시작해야 무조건 미미선 있는 데가 잡았을 때 미미선이 내 앞으로 이렇게 얼굴 쪽으로 오게 이렇게 잡는 게 좋고, 주름 치마접이로 우리가 했기 때문에 벽지 띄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란 말이야. 그죠? 풀칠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벽지가 배접이 난단 말이야.
음.
네, 배접이 나서 마르면 다 표시나. 예. 풀이 골고루 나도 안 칠했었다는 얘기죠. 네. 잡는 거는 우리가 벽 잡을 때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내 어깨 넓이 정도보다 조금 크게 이렇게 잡으면, 어, 요 꺾, 지금 꺾어진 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죠.
네.
이, 이 정도 잘라내면 돼. 근데 이만큼 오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잘라냈다 그러면 탈락돼.
음.
응?
탈락된다고. 처음에 많이 버렸으니까, 재료를 쓸데없이 버렸으니까 탈락되지. 요 정도까지 오 센티미터 이상 잘라내면 탈락된다고. 오 센티미터 이상. 시작 지점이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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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 지점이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십 센티미터가 찢어도 그건 상관이 없어. 시작 지점이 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그건 파울이야. 그 다음에 오른쪽, 내 오른쪽, 이 남는 부분, 이 부분은 오른쪽 몰딩 쪽으로 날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. 그러니까 이미 잡을 때 나는 결-, 사이즈를 결정해. 이쪽으로는 삼 센티미터 자를 거고 이쪽으로는 오 센티미터 자를 거라고 미리 자, 정하고 있잖아. 그죠? 자, 이렇게 하면 벽지를 들으면 팔뚝에 이렇게 딱 들어오게. 벽지 들으면 팔뚝에.
음.
벽지 들으면 팔뚝에 이렇게 들어와야 돼. 자, 이렇게 들어서 발판을 들으면 내가 붙이고자 하는 라인이, 이게 라인이잖아. 내가 첫 번째 라인이 내 머리 뒤에 있어야 돼. 뒤에. 머리 뒤에. 항상 붙일 때 라인이 앞쪽에 이렇게 있으면 안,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안 돼. 뒤에 있어야 내가 편한 거야. 이 뒤에. 그래야 내가 무릎을 이렇게 숙이고 허리를 각도를 이렇게 세워주면 뒤로 이쪽으로 딱 각도가 되죠.
어.
자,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서 오른쪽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딱 대고 손 틀어서 모양 이렇게 갖추고, 왼쪽 이렇게 해서 틀어서 모양 이렇게 갖추고, 양쪽을 팽팽하게 당겨. 손, 손 어떻게 다 모아져 있죠.
네.
예.
그 다음에 왼손은 가만히 두고 오른손만 이렇게 쭉 한번, 둘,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쭉 사십오 도 방향 이렇게 딱 되면 다 되면 쑥 밀어서 이렇게 왼쪽 손은 그대로 있어야 돼. 거기서 보여요? 이쪽으로 와야 보이지.
참, 한번 하나도 본 적이 없으면서 뭘 하겠다는 거야. 그 다음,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, 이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사십오 도 라인으로 쓰잖아. 그럼 이거 다시 평행선 만들기 쉽죠. 얘랑 손이 일자. 얘보다 이게 앞에 나가면 안 돼. 이렇게 나, 그 다음에 얘가 그렇게 나가고, 둘.
우와.
어렵지 않죠. 이렇게. 정배솔은, 정배솔 우리가 옛날 배웠죠, 이거. 손을 항상 이렇게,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렸고, 얘는 그냥 일자로 쭉 이것만 따라가면 되는 거야, 라인만 따라서. 얘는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이거보다 앞에 나가면 안 돼. 이 라인, 내 왼손보다 이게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. 부족하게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너무 넓게 벌리면 안 돼. 적당히 벌려서 무릎을 이렇게 숙여서 뒤를 맞추고, 오른쪽 맞추고 손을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바꿨죠. 이렇게 벽 맞출 때랑 똑같이 바꾸고, 왼쪽도 이렇게 쓱 맞춰서 바꾸는 거예요. 여기 나온 게 이거보다 한 뭐 일 센티미터 반? 나도 이쪽도 이렇게 보니까 일 센티미터 반 정도. 좀 더 밀어야지. 풀이 없어서 못 미네. 됐으면 두 개 양쪽으로 당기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끝까지 붙였으면 손끝으로 쑥 밀어서 붙여놓고, 얘 살짝 떨어지는 사이에 얘를 꺼내놓아서 딱 누르는 거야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앞에 전진할 준비를 딱 갖췄잖아. 얘 사십오 도 나 앞에. 그죠? 전진할 준비. 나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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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고. 예. 천장에서 솔진 어때? 솔진, 천장에서 솔진, 솔이 땅, 이 떨어져, 안 떨어져?
안 떨어져.
그대로 붙은 상태에서 갈 때 힘주고, 올 때 빼고, 갈 때 힘주고, 올 때 빼고, 갈 때 힘주고, 올 때 빼고. 왼손도 사용하고, 이렇게. 천장 금방 붙이는 거야. 나중에 여러분.